돌이켜보면 인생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신이 원하고 계획한 대로 인생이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흔들리는 적이 많죠. 여러분의 인생은 흔들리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야, 이게 든든한 산 같은데 그 산조차도 흔들려요. 여기 시편 46편 2절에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이 남유다 13대 히스기야 왕 때 전쟁이 일어난 사연을 시편으로 담은 것입니다. 신흥제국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초토화시키고 난 뒤에 남유다까지 침공을 합니다. 강력한 군대가 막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거예요. 이 아시리아의 침공으로 나라의 운명이 위태롭게 되자 히스기야 왕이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무릎을 꿇고 조공을 바쳐서 위기를 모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왕이 아시리아 왕에게 전령을 보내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이 군대 철수만 시켜준다고 한다면 요구하는 무엇이든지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아시리아 왕이 히스기야 왕에게 은 300달란트 내놔라. 그리고 금 30달란트 내놓으면 내가 물러가겠다. 근데 뭐 이게 얼마인 줄 알아야. <laughs> 여기에 은 300달란트는요, 은 10톤 달라는 거예요. 금 30달란트는 그러면 얼마예요? 1톤이에요. 금 1돈이 아니고요, 1톤. 그러니까 그걸 주기 위해서요, 왕궁에 있는 금 다 모으고 왕궁에 처발라두었던 금 다 뺏겼는데 그게 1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금 입혀놨던 거 그것조차도 다 뜯어가지고 간신히 1톤을 맞추어서 아시리아 왕에게 줬어요. 그리고 군대가 물러가요. 근데 이 아시리아가 재미 들렸어요. 두 번째로 침공을 해요.
이 산헤립 왕이 18만 5천 명 대군을 이끌고 쓰나미처럼 밀려오는데 더 이상 상납할 금이 없잖아요. 나라 재산을 톡톡 다 털어서 바쳐놔서 더 이상 내놓을 게 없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문을 아주 굳게 닫아 잠그고 버티기로 작정을 합니다. 뭐 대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히스기야는 남유다 왕국의 왕입니다. 근데 불과 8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문 꼭꼭 잠그고 3년을 버티다가 물 떨어지고 양식 다 떨어져가지고 결국 아시리아에게 함락했어요. 아시리아는 예루살렘 포위하고 3년이고 5년이고 성 안에 있는 양식이 다 떨어지고 스스로 지쳐서 항복할 때까지 기다릴 셈입니다. 사면초가이고 진퇴양난. 어쩌면 좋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송두리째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든든하게 생각하고 철석같이 믿고 있던 것이 나를 배신하고 인생을 한없이 흔들어 놓을 수 있죠. 엠마오 영성 훈련을 함께 섬겼던 어떤 남자 권사님이 이런 고백을 해요. 자기는 배운 건 많지 않지만 성실성 하나로 열심히 일했고 자식 셋을 낳아서 다섯 식구 먹고 살 걱정 없을 만큼 작은 사업을 해왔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가까운 분이 참 친하게 지내고 있는 형님 같은 분이 어음을 좀 바꿔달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어음이 자기에게 너무 큰 어음이어서 거절을 했어요. 근데 매일같이 와가지고서 이 어음 좀 바꿔달라고, 이 어음 좀 받아달라고 그러면서 막 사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다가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참 자기는 못 배웠는데 이분은 참 학식도 있고 또 신사적이고 참 사람이 근사한 분이에요. 그분이 자기에게 머리를 조아리면서 하는데 오히려 자기가 참 몸둘 바를 잘 모르겠더라는 거예요. 더기 어느 날 자기에게 무릎을 꿇더래. 그러면서 사정사정 하는데, 야, 참 이런 신사가 얼마나 다급하면 나한테 무릎이 딱 꿇었을까. 이분 약속 지킬 뿐이니까 어음을 받아. 근데 이 사람이 일주일 뒤에 부도를 내고 외국으로 도망했어요. 배운 인간이 더해. 결국 이 일로 연쇄부도를 맞게 됐고 집까지 경매로 날아가가지고서 단칸 월세방에 다섯 식구가 살게 되었어요. 회사도 집도 다 날아가고 나니까 세상에 한없이 허망한 거예요. 근데 날마다 술로 살아요. 그토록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그 배신감, 치를 떨게 되고 그냥 자기에게 사기를 치고 외국으로 도망간 그 인간 잡아 죽이고 싶고, 또 그렇게 바보같이 사기 당하고만 자기가 병신 같고 멍청이 같고 견딜 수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도망가게 돼? 술로 도망가게 되는 거예요. 술로.
폐인처럼 사는 남편에게 아내가 고분고분할 리가 없잖아요. 하루아침에 쫄딱 망해버린 남편에게 아내가 던지는 한마디 한마디는 다 비수야, 비수, 가시야. 그러니까 마음에 그래. 나만 사라지면 되지, 나만. 이 바보 같고 멍청이 같은 나만 사라지면 되지, 나만. 덜덜거리는 차를 몰고 한강이 보이는 행주산성으로 향해서 한적한 곳에 올라가가지고서 가져갔던 소주를 처음처럼 <laughs> 나팔 불고 이렇게 인생 끝내기에 자기의 인생이 너무 서러운데도 길이 없어서 소나무에 가져갔던 끈을 단단하게 묶고 그 목에다가 해가지고서 돌 받쳐놓고 올라갔는데 그 받쳤던 돌 발로 툭 밀어버리고 때롱때롱 매달렸는데 이걸요 이렇게 매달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매달지 못하고 이게 이렇게 매다는 바람에 숨은 다 쉬어지는데 목이 끊어지게 아프더래. 때롱때롱 매달라가지고서 발버둥 치고 있는데 이게 행주산성 등산 왔던 노 부부가 와가지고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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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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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려 있네. 그럼 막 와가지고서 이 사람 남자들 치고 막 해가지고서 그 끌어내리고, 아 이렇게 죽을 용기면 그 용기 가지고 살아야지. 아 그런데 막 이 노부부 앞에서 아주 죄송하고 막 얼굴도 못 들겠고 창피하고. 근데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더래요. 이 노부부가 이 젊은이 또 자살을 할까봐 주차장까지 따라오면서 등을 쓰다듬어 얼른 차 타고 도망치듯 빠져나오면서 이런 병신, 죽는 것도 제대로 못하는 이런 병신. 여러분, 평탄하던 인생이 곤두박질 쳐버릴 때가 있어요. 이 아시리아의 랍사게 장군이 예루살렘 성 문 굳게 잠겨 있고 또 버티기에 들어간 유다 백성들에게 심리전을 펼치기 시작. 무슨 전? 심리전. 그래가지고서 그 히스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을 이간질하는.
워낙 히스기야 왕의 믿음이 좋아요. 유다 백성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붙드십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믿음으로 다. 근데 랍사게 장군이 유다 백성들이여, 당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에게 내가 묻지도 않고 왔겠소. 당신들이 섬기는 하나님한테 내가 하나님, 우리가 유다 백성 치러 갈까요 말까요? 그랬더니 치러 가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우리 왔다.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이 건지신다고 함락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지만 다 새빨간 거짓말이라. 그러면서 어느 민족들 신들 가운데 그 신들이 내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해낸 신이 있냐? 너희 하나님이 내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해 줄 줄 아느냐? 우리가 북이스라엘도 삼켰다. 8년 전에. 다 함락되지 않아요. 그들도 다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이 건져주실 거라고 하다가 다 망했다. 괜히 성 안에서 버티다 버티다가 그 북이스라엘은 양식이 다 떨어지니까 지 대변 처먹고 물 없어서 자기의 오줌 퍼 마시다가 그러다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했지 않냐. 그리고 유다 백성들아 잘 들어라. 우리가 필요한 건 너희들을 죽이고 너희들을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히스기야 왕만 잡고 히스기야 왕만 죽이면 돼. 너희들이 성 열고 나와서 항복하면 그러면 너희들 살던 집에서 그대로 살게 해줄게. 히스기야 왕만 넘겨라. 그러니까 그래? 백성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야. 이야, 문제는 백성들의 눈빛도 자기를 보는 눈빛이 다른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환장하겠어. 그래서 자기의 옷을 다 찢고 그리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우리 백성을 굽어 살펴주시오. 저렇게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능멸하고 있는 우리 저 아시리아를 하나님 어떻게 해주시오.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나타나셔서 너 히스기야 왕에게 가서 전해라.
히스기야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시리아 왕의 부하들이 나를 모욕하는 말을 네가 들었다고 하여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라. 아시리아 왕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리로 활 한번 쏘지 못하고 방패를 들고 접근도 못하고 성을 공격할 흙을 언덕을 쌓지도 못할 것이다. 그들은 왔던 길로 되돌아간다. 이 도성 안으로는 결코 들어오지 못한다. 이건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열왕기하 19장 말씀이에요. 그러고 나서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의 군사 18만 5천 명을 칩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다 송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근데 분명한 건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하나님을 능욕하던 아시리아 군대는 괴멸되고 그 여파로 아시리아 왕 산헤립 왕은 종족의 반역으로 살해당하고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피하자 살 길이 열린 거예요. 행주산성에서 자살에 실패했던 이분이 더 이상 술로 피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피하기로 작정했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엠마오 영성훈련 3박 4일을 참여해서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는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해서 이런 영성훈련이 열리기만 하면 3박 4일 동안 만사 제끼고 와서 식탁을 나르고 의자를 나르면서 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피하기 시작하면서 축복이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두 딸과 한 아들이 있는데 여기에 망해가지고 아이들 대학교 보낼 힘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두 딸들이 악착같이 공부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공부하고 기도하고 4년제 대학에 그냥 장학생으로 들어가더니 계속 장학금 받고 집에서 돈 한 푼 안 갖다 줬는데도 다 졸업했어요. 그리고 아들 하나가 참 찬양하고 교회에서 섬기기를 기뻐하고 그렇게 믿음생활 잘하는 아들 하나가 있는데 이 아들이 어이구 서울대학교 음대를 전액장학금으로 들어갔어요. 할렐루야. 만일 이분이 계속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술로 피하고 말았다고 한다면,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서 술 주정하는 아버지, 폭력적인 남편이 되었다고 한다면 자녀들도 상처를 받고 장학생은커녕 다 망가진 방황하는 인생과 삶을, 아버지를 원망하는 인생과 삶을 살고 말았어요. 이분이 하나님께 피했습니다. 이분이 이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개척교회 시절 청년 회장이 어떤 친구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하고 나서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결혼하고 나서.
10년 동안 소식이 없어요. 교회를 떠나 하나님을 떠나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10년 만에 찾아왔는데, 목사님, 저 이혼하게 됐어요. 그러는 거예요. 살던 집 팔아서 반씩 나누기로 했고, 두 딸이 있는데 큰 딸은 아빠가, 둘째 딸은 엄마가 데리고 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10일 전에 집 계약해서 이제 50일 뒤면 그 집을 넘겨주고 우린 합의 이혼하고 끝내기로 했다. 그래, 마음속에 여기서 하고 싶은 말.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그럴 수 없어서, 그래, 네 아내하고 같이 한번 볼 수 없겠냐. 같이 봤어. 봐서 쭉 얘기를 잘 들어두고 서로 내 앞에서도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5주 동안 나랑 만나서 부부 상담을 하자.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그러겠냐? 그랬더니 그러겠대. 알았다. 그러면서 이제 이 파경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상대편에 대한 불만과 이것을 써내게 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풀어가고 이렇게 회복시켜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맨 마지막 5주째에는 두 딸을 데리고 오라. 여기 7살짜리하고 9살짜리 두 딸을 데리고 와서 제가 종이를 하나 주고서 색연필하고 해서 가족 그림 그리기를 시켰어요. 근데 아이들이 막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에 대해서 얘들아 설명해보렴. 그리고 설명하는데 그 그림 속에 엄마 아빠가 치지볶고 맨날 싸우고 이러는 동안에 그 딸들이 얼마나 마음이 멍들고 상처받고 불안하고 괴로웠는지가 고스란히 다 드러나 있는 거야. 그래서 그 그림을 설명하면서 아이들이 우는 거야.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엄마 아빠가 엉엉 울면서, 이 엄마 아빠는 자기들의 고통, 이렇게 사랑했던 사이가 이제 완전히 끝내고 파괴되어지는 자기들의 고통이 너무 크니까 자식들의 고통이 보이지 않은 거, 아니 자식들의 고통을 외면한 거예요. 그러다 거기에서 보면서 그냥 아이들을 붙들고, 엄마 아빠가 미안해. 내가 너희들을 다시는 이 불안과 고통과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해줄게. 그러면서 막 부둥켜 오는데 애들도 울고 엄마 아빠도 울고 그걸 보고 있던 저희 부부도 함께 엉엉 울면서 오직 한 분만 활짝 웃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50일 뒤에 아빠는 큰딸을 데리고 이혼하고 엄마는 둘째 딸을 데리고 이혼하려고 했는데 50일 만에 회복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게 네 명이 그 집은 어차피 팔려서 다른 집 사가지고서 <laughs> 네 명이 지금도 같이 살고요. 교회에서 신실하게 잘 섬기는 부부로 삽니다. 하나님께 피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위기에 처한 부부가 하나님께 피하기 시작하면서 살 길이 열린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여러분, 하나님께 피하고 싶습니까? 자, 보세요. 하나님께 피하면 첫째, 마음에 평안이 와. 뭐가 온다고요? 평안이 와. 저는 새벽 기도 나와서 기도하는 분 중에 울면서 기도하는 분 여러 명을 봐요. 하나님! 울면서 기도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힘들면 저렇게 하나님께 안쓰럽게 기도할까. 그 기도 소리 들으면서 내 마음도 아파. 근데요, 놀라운 거는 그렇게 엉엉 울면서 기도했던 사람이 울면서 나가는 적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기도하는 분이 나갈 때는 이러면서 나가요. 성경 말씀이 맞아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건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와요. 자, 이렇게 마음에 평안이 오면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다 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렇게 절망적인 것만은 아니구나. 응? 아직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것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다시 용기가 나고 살아갈 힘이 생겨요. 여러분, 살아갈 힘이 생기면 뭐가 생기냐면 지혜가 생깁니다. 그래서 문제 하나하나 풀어가는 지혜가 생기기 시작하고요. 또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요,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열리기 시작을 합니다. 생각하지도 않았던 사람에게로부터 도움이 오고요, 될 수 없었던 일인데도 놀랍게 풀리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살 길이 열립니다. 저희 교회의 교사나 성가대나 뭐 속회나 지역장로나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섬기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 있는데 참 인생의 짐들이 많아요. 참 인생의 짐이 얼마나 무겁고 힘겨운지 제 마음에, 그래, 인생의 짐도 무거운데 교회에서 이것저것 봉사하고 섬기면서 애쓰고 수고한 그 짐, 그거라도 좀 내려놓게 하고 싶구나. 어? 그거라도 좀 내려놓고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사님, 저 이 봉사라도 하지 아니하면 저를 지탱할 수가 없어요. 세상 함부로 살고 싶고 다 포기하고 싶은 사단의 유혹이 왜 밀려오지 않겠어요? 그런 유혹을 이기고 있는 거예요. 이기고. 뭘로? 봉사하고 섬기면서. 나는 이분을 보면서, 아, 이렇게 인생의 왜 짐들이 크고 무거워도 하나님 바라보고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면서 하나님께 피하고 있는 거구나. 영어로 이런 말씀이 있어요. Keep to the faith and the faith keep to you. 믿음을 지켜라. 그러면 그 믿음이 너를 지켜주리라. 이분은 교회 봉사를 하면서 교회 열심히 섬기면서 그 섬기는 게 이분을 지켜주고 있는 거죠. 유다가 아시리아 군대에 포위되었을 때 이 아시리아는 유다가 금방 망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 산들은 다 언덕에 있고 그 물은 다 여기에 밑에 계곡 쪽에 물이 있지 언덕에 뭐 물이 없잖아요. 뭐 받아놓은 물 그 금방 쓰고 다 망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성 안에는 샘이 있어요. 무슨 샘? 실로암이 있어요. 실로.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안에 생명수로 샘 솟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생이 다 흔들리고 세상이 다 흔들려도 하나님 모시고 사는 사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읽은 말씀 시편 46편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여러분, 세상으로 피하면 불행합니다. 술로, 도박, 게임으로 피하면 피할수록 건강은 건강대로 망가지고 가정은 가정대로 파괴되고 인격은 인격대로 황폐하게 되어져. 하나님께 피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신 줄로 믿습니다.